대단히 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의회 기획재경위원회 위원장 김광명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과 우리 부산시청 우리 남정은 우리 청년산업국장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그 부산광역시의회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서 축사를 할 수 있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부산은 그 2030 그 세계 박람회를 유치하고 또 글로벌 허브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를 위해 또 우리 시민 누구나 영어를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외국인들도 누구나 우리 부산에서 쉽게 관광을 하고 또 취업이나 창업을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일은 아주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영어하기 편한 도시 부산을 만들기 위한 세부 실행 과제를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직접 발굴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입니다. 우리 참여해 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다양한 경험과 아이디어가 영어하기 편한 도시 부산을 만드는 초석이 될 것인 만큼 적극적인 소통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부산시의회 의원이자 또 기획재경위원장, 나아가 우리 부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협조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워크숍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시민 여러분들의 의견과 제안이 정책에 반영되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